타협 제조기 메르켈 세계관 달라도 들어야 해결책 나온다. 나는 기계가 아니라 사람입니다. 나와 다른 세계관을 가진 사람이라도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들어야 합니다. 퇴임을 앞둔 무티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는 타협 제조기로 통한다. 그만큼 첨예한 대립과 갈등이 벌어져도 그가 나서면 봉합됐기 때문이었다. 메르켈 총리는 칠 일 독일 공영방송 도이체벨레와의 인터뷰에서 타협 제조기라는 별명에 대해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라고 웃었다. 그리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지 못한다면 그 어떤 해결책도 찾을 수 없다고 강조했다. 메르켈 총리는 인터뷰에서 퇴임 이후 정치에 개입할 생각이 없다는 뜻도 재차 밝혔다. 그는 분명한 건 정치적 갈등에서 해결사 역할은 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라며 십육 년 동안 독일 총리로서 이미 많이 해왔고 유럽연합과 국제사회에서 할 수 있어서 기뻤다고 말했다. 메르켈 총리는 독서와 수면을 퇴임 후 우선순위로 꼽았다. 그는 그동안 노인 의제에 몰두해왔다며 이제 내가 원하는 것을 선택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어 아직 무엇을 할지 모르지만 휴식을 취한 뒤 머리에 무엇이 떠오르는지 볼 것이라고 덧붙였다. 메르켈 총리는 또 인터뷰에서 난민 위기, 기후변화, 코로나십구 사태 등 십육 년간 총리 재직 중 마주했던 이슈들에 대한 의견도 가감없이 밝혔다. 메르켈 총리는 재직 중 가장 어려웠던 과제로 이천십오 년 난민 유입 문제를 꼽았다. 그는 모든 것이 잘 되진 않았지만 난민들이 이제 독일에서 영주권을 얻고 직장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 성공적이었다고 평가했다. 또 우리가 해낸 것이라며 새로운 친구와 이웃, 직장 동료를 돕는 독일 국민들 덕분이라고 자국민들을 치켜세웠다. 이어 난민을 발생시키는 근본 원인을 없애기 위해선 난민 발생국과 난민이 처음 입국하는 국가 간 자체 통제 시스템의 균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그는 코로나십구에 대해서도 삶의 균형이 무너지는 것이 가장 분명하게 보이는 위기였다. 내게는 가장 큰 도전이었다고 회고했다. 메르켈 총리는 기후변화 대응에 더욱 적극적인 자세도 주문했다. 그는 독일은 나쁘지 않은 성과를 거뒀다면서도 선진국으로서 기술과 과학으로 다른 나라의 모범을 보여야 한다고 강조했다. 환경보호론자들의 요구에 대해서는 독일의 정치 시스템에서는 다수의 동의가 필요한 것을 기억해야 한다면서 결과물이 만족스럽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고 말했다. 임송수 기자 이메일 주소. 굿뉴스페이퍼 무단전재 및 수집, 재배포 금지.